잠깐 자랑 아닌 자랑하자면은 어제 갑자기 영 점에서 빡이 친 거야 갑자기. 아, 내가 왜 여기 마스터 구간에 있어야 될까? 빡이 쳐서 다 죽여버렸습니다. 드레이븐으로. 도끼 연쇄 살인마였어 방금. 그래서 세나판 지고 나서 빡쳐가지고 진짜 이 새끼는 드분 발사대가 맞다. 그냥 나 드분 원툴 맞고 드분만 할래 그냥. 아, 딴 거 안 할래. 롤데나 형님들 인들 볼까?
트위치에서 양상국 드립 쳤다가 밴 많이 먹었었는데 나 기억 안 나겠지?
어, 내 방에서 밴당한 거는 양상국 드립이 문제가 아니라 눈치가 없다. 이게 맞죠. 예, 그게 맞습니다. 자, 집중. 디케이 진범? 진범, 진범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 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기다려봐. 너희들 노래 꺼줄게. 니들 노래는 꺼줄게 내가. 이거 부금 갖고 새끼들이 한 명씩 있어가지고. 아, 듣고 싶어? 고, 고마워. 같이 듣고 싶어 해줘서. 아, 씨발, 부끄럽게 왜 그래? 반응 왜 그러는데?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둥아 나 호날두인데 어떻게 좀 해줘는 도대체 무슨 채팅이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엔.
부근 타이밍 fucking so sexy! 좋았어. 뚱이 정도면 내 모든 걸 허락해줄 수 있다. 리얼 수 씨케이 때는 왜 이렇게 못하노? 책임. 내가 듣기 싫은 말은 책임질 거야! 팩트 밴입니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 쌍년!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뒤질래? 쌍년아? 야 노랑머리 일로와. 년아 일로와봐. 일로와봐. 일로와봐.
집중하세요.
어?
적을 처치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 근데 이게 아 부금 때문에 안 들어갈 수 없는 타이밍이긴 했잖아. 아니 솔직히 니들도 부금 타이밍인데 이거 안 들어가? 아니 원래 테란의 그 진출 타이밍을 부금으로 알려주듯이 이 롤도 이 부금을 틀고 하면 이렇게 해야 돼. 아 이러다 또 지겠다.
되었습니다.
집중하자 이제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뭐 한 거냐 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 사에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좀 진정된다. 캐리비안 해적 잠깐 밴. 클럽 음악이냐고? 나도 몰라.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봤어. 너랑 가자고? 너랑 가면은 아무하고도 얘기 못 섞을 것 같아. 아 옆에 있으신 분 뭐예요? 아 저 친구, 아 갑자기 친구랑 지금 진대 중이거든요? 미안하다. 오케이. 어제 이러고 노래 들으면서 게임했는데 한 칠 연승 하다니까 좋더라 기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뚱아 지금 나한테 어필하는 거는 나 자제력 없는 남잔데. <laughs> 와 너무 못생겼네는. 아니 에스트로겐 준비하고 있어. 우정잉 언니랑 이제 합방하려고. 이제 여성 호르몬 좀 채워놔야지 미리. 걸스 토크 해야지. 아 다닝 언니는 아직 모르겠어. 살짝 친하지 않은 뭐랄까 조금 뭐랄까 합방 같은 걸 하면서 살짝 사이가 좋아지길 바래? 딱 이런 느낌? 정관 수술했음? <laughs> 끌어내!
야야 정신 차려라 정 떨어지려 해.
매니저 네가 정 떨어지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? 백 개는 감사합니다. 저, 저는 자궁이 없습니다. 예, 오해 말아주세요.
아니 그러면은 왜 뭐가 불편한 거야 도대체? 자궁을 자궁을 해가지고 그럼 뭐해? 아가 집이라 그래? 그러면 뭐라 그래 그러면 도대체 말해봐. 대답을 해봐! 뭐가 이렇게 불편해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가 이렇게 불편하세요? 불편해?
First Blood.
What? 어떻게 이즈 카르마 상대로 일 렙 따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컨트롤이 좀 아깝다. 아, 받았으면 다 잡는 건데. 손실 없이 그래도 라인까지 다 먹은 거면은 내려가 줄만 했다. 나가리는 아니야. 신짜오가 플래시가 없고 나도 라인 다 받았어. 손해 없는 날카로운 로밍이었다. 무빙으로 피해주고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한 칸. 진짜 이거 도라이구만. 짜장면을 <laughs> 도로로 가야 되는데 산을 타고 오토바이 배달을 했네 이 새끼가. 어? 야, 배달을 뭐 그렇게 하면 짜장면 어? 다 엎어졌겠다 이 새끼야. 이미 어? 이 새끼 안 되겠어 이거. 야, 이제 와봐. 아칼리 너 좀 맞자 이제. 나오지 마라 거기서.
돌진님 별풍선.
밥 먹는데 건들지 마라. 집 가고. 어, 집 가라. 뒤지기 싫으면은. 역시 뚱이는 여자를 잘 팬다고? 맞아요. 네, 저 잘 패요. 예. 네, 저 맞아요. 저 한남뚱이었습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런 거 아니고 저 sweet해요. Sweet. 유미 루시안 사건 못 보셨어요? 저 sweet 한남입니다. 예. 어, 아칼리 왔다. 어, 안녕? 어, 무리 안 할 거야. 어, 여기 신짜오 있니? 무리 안 할 거야. 어, 무리 안 할 거야. 어, 신짜오 왔다. 뒤에. 그 전에 너를 패버리면 된다는 점. 너를 마구마구 패버리기. 지나가버리기.
붉은 열매 마구마구 밟아버리기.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키리비.
어, 잘가. 어, 난 이거 다시 먹고 갈게.
포탑을
이 라인 파밍 그냥 맛있게 먹어버리기. 우리 팀 블루 가정해버리기. <laughs> 나는 우리 팀 정글을 가정해. 어쩌라고. 먹으면 어쩔 건데. 와, 이 숟가락 정글 감수성 일도 없네. 어쩌라고. 정글이야 너? 너 정글 유저지. 어쩔 건데 니가. 난 이제 정글 유저들 눈물 흘리게 이제 칼날부리 다 압수시킨다. 정글이 황족이라는 소리는 내 십 년 동안 이제 처음 들어본다 진짜. 근데 그건 있어. 정글이 게임을 잘하기는 해. 아칼리 내 애완 장난감이었는데 어디 갔어? 아칼리 잠깐 숨통 좀 틔워주니까 기분 좋나 보네. 무슨 라인을 여기까지 나와? 좀 맞자 넌. 응, 요무야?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들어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우, 이즈리얼 일 킬이어서 영 킬 이즈리얼이어서 천 원 주는 건 나쁘지 않은 듯? 아, 이거 수은장삭디 이거 하나 사야겠는데 이거? 라고 말하면서 바로 흠나 올리기. 일단 우리 팀 블루 가볍게 이제 카정해주고.
뜰뜰한 탑 칼리드분 일 대일 보고 싶다.
형님 메이플 비제이시잖아. <laughs> 어, 가라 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돌아오는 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까비. <laughs> 재밌네.
라스리안 오드.
어, 안녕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어쩔 피해보.
더블
야, 어쩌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간다? 간다! <laughs> 와, 이게, 야, 이 새끼들, 야! 비겁한 새끼들, 이거. 들어가는 척 하면서 플래시로 빠지네, 이거. 사실 나도 안 들어감. 잠깐 자랑 아닌 자랑하자면은 어제 갑자기 영 점에서 빡이 친 거야, 갑자기. 아, 내가 왜 여기 마스터 구간에 있어야 될까? 빡이 쳐서 다 죽여버렸습니다, 드레이븐으로. 도끼 연쇄 살인마였어, 방금. 그래서 세나판 지고 나서 빡쳐가지고 진짜. 이 새끼는 드분 발사대가 맞다. 그냥 나 드분 원툴 맞고 드분만 할래, 그냥. 아, 딴 거 안 할래? 에이, 나 드분 원툴 맞아요.
동현임견.
드분 진짜 멋있는 애야, 진짜. 생긴 거 봐. 시원시원하게 생겼잖아. 뒤끝 없을 스타일이야. 다섯 시 방향 드분 신스킨 출신한 거 모름.